영상에 버그가 걸렸어요. 그래가지고 이땐 이걸 써야죠.
타자하고의 수싸움에서 이기려면 밀고 당기는 다양한 볼 배합이 필요하죠.
멀리 날아가는 타구 그대로 안타됩니다.
3루로 뛰어 김민우 3루.
내야 연결
오, 세이브.
살았습니다. 세이프.
역시.
투수 아직 카운트 없는 상황에서 투구를 준비합니다.
초구는 볼이었는데 공 끝은 굉장히 좋았어요. 타자하고의 수싸움 이기려면 밀고 당기는 다양한 볼 배합이 필요하죠.
아, 렉이.
삼진 길게 잘
아! 아,
공
넘깁니다.
렉!
좋네요. 너무 기다렸어요.
삼진은 다음 공격에서 또 기회를 살려야겠습니다.
아, 짜증나!
다음 타선 기대할 만합니다.
아, 성질나. 아, 렉. 미친. 아, 이제 잘 보세요.
타자 타석에서 초구를 기다립니다.
렉이 잘 안 걸리니까.
2루수 잡아서 2루로 아웃.
괜찮아요, 전. 괜찮습니다, 여러분.
초구에 앞서 포수 사인을 냅니다.
괜찮아요.
어떤 상황이든지 초구는 중요하죠. 볼! 초구는 볼이었는데 공 끝은 굉장히 좋았어요.
센터 방향 길게 뻗는 타구 잡지 못합니다.
안타!
안타. 홈 연결.
이런.
타자 타석에서 초구를 기다립니다. 주자 스타트 1회 토스.
이, 에이!
출발이 너무 늦었어요.
세이브! 세이브!
투수 과감히 승부하는 가운데 2구째 준비합니다.
짱나.
1루 선상 1루 잡아서 아웃입니다.
짱. 어우, 왜 이렇게 답답해.
경기 끝.
이렇게 답답할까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야구팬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아, 6대0. 죄송합니다. 이렇게 재미없는 거 말고 제가 다른 거 보여드릴게요. 시즌 모드 재미없잖아요? 시즌 경기 재미없으니까, 전설의 팀 해보겠습니다. 전설의 팀. 제가 요거 모으고 있어요. 요거. 여기에 있는데, 제가 지금 모으고 있는 선수가 하나 있어요. 이 선수에서 선조각. 이거 조각이 얘 하나 있어요. 여기 넘겨보면 못 걸렸어. 그래서 제가 지금 모으고 있는 게 김상현, 최태상이랑 양현종 이렇게 다 이렇게 모으고 있어요. 제가 이거. 근데 여기서 모으고 있는 게 선수 이종범이랑 서울시 선수 손흥민 시관 조이정은 못 얻었어요. 이정도는 얻었는데 이영주도 얻어야 되거든요. 뒤에 애들 나와서 이렇게 이렇게 모아야 되거든요. 6개나 필요하네. 자, 제가 야 그냥 부인으로 보여줄까요? 이거 우선 이건 무조건 사야 돼요. 무조건 사야 돼요. 그래야지 이거까지 사면 똑같아져요. 저희가 좀 더 높죠. 포도 능력치가 5개나 있네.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이번엔 제가 이길 수 있게 기다려주세요. 자, 이렇게 있고요. 링크는 제가 넣는 법 몰라가지고 못 넣어요. 그러니까 직접 찾으셔야 합니다.
전국에 계신 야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짜 야구 슬러거 중계방송 보내드립니다.
자, 어떤 경기가 펼쳐질지 너무너무 긴장됩니다.
1, 2간 1루수 잡아서 1루로 아웃.
아웃!
이렇게.
투수 아직 카운트 없는 상황에서 투구를 준비합니다.
엄청 좋아가지고 이렇게 팔 수 있어요.
원볼 나싱, 타자 제2구를 기다립니다.
알아.
멀리 날아가는 타구 안타! 빠르게 내야로 송구!
아니요.
1루에서도 살았습니다. 세이프!
아니요.
투수와 포수 차분하게 사인을 교환합니다. 스타트! 2루에 살았습니다.
네.
세이프! 투수 과감히 승부하는 가운데 2구째 준비.
이렇게
멀리 날아가는 타구 잡지 못합니다. 빠르게 내야로 송구! 주자 여유있게 홈인.
때려! 원래 이렇게 잘해요?
투수와 포수 차분하게 사인을 교환합니다.
멀리 날아가는
타구 우익수 여유있게 내야 연결!
아, 안 타졌어,
투수 아직 카운트 없는 상황에서 투구를 준비합니다.
일루로 포드, 일루로, 일루로,
원볼 나싱, 타자 제2구를 기다립니다. 투볼 나싱, 멀리 날아가는 타구 우익수 안전하게 잡았습니다.
큰 거 욕심내볼 만한 카운트예요.
자, 영상 렉이 좀 많이 걸렸어요.
쓰리아웃. 이번 이닝에서 드디어 선취점을 뽑고 앞서 나갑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자, 못하죠, 애들. 아웃이고요. 다음, 제가 공격할게요.
투수 아직 카운트 없는 상황에서 투구를 준비합니다.
화색이.
우중간 높게 뻗습니다.
자, 완벽한 서준이의 타격 보셨습니까?
안타! 내야에 빠르게 연결합니다.
이게 바로 클래스 방식입니다.
투수와 포수 차분하게 사인을 교환합니다. 높게 뻗습니다. 우익수 여유있게 처리합니다. 연결!
이제
타자 타석에서 초구를 기다립니다.
날려버려 김민
볼카운트 원볼 나싱.
타자 잘 골라내고
안타.
우중간 높게 뜬 타구 2루수 처리.
있네요.
야, 플레이 말고.
투수와 포수 차분하게 사인을 교환합니다.
백용아
투수 쉽게 쉽게 가거든요. 타자도 단순하게 봐야 돼요.
타이거즈 한방만은 백용아
스윙 삼진! 타자를 3아웃 원정팀 8회 초 공격 마무리됩니다.
투아웃으로 돌려보냅니다.
8회 말 홈팀의 공격 계속 시청 바랍니다.
삼진호 타이거즈 삼진 타자 백용아 워 하 나이스. 그리고 또 1번부터 다시 시작합니다.
투수와 포수 차분하게 사인을 교환합니다. 멀리 날아가는 타구
안타!
우익수 안전하게 잡았습니다.
잡지 못합니다. 안타는.
투수와 포수 차분하게 사인을 교환합니다.
안타죠. 안치호.
노볼 원 스트라이크 상황에서 배터리 서로 사인을 주고받습니다.
타죠. 안치호.
타자하고의 수싸움에서 이기려면 밀고 당기는 다양한 볼 배합이 필요하죠.
그래서
타자 자기 공 올 때까지 기다리는데 너무 기다리면 배 떠나버리죠.
안 기다려. 스윙했어 멍충아.
1루 선상 2루수 잡아서 1루로 옮깁니다.
죄송합니다.
자, 초구입니다.
과감하게 초구부터 노리는 것도 괜찮아요. 초구는 볼이었는데 공 끝은 굉장히 좋았어요.
응, 볼이야.
아직 스트라이크가 없습니다.
공 끝이 좋으면 어떡해, 볼이고.
너무 어렵게 갈 필요는 없는데 말이죠.
응, 볼이야.
오늘 심판 스트라이크 존이 좁아 보입니다.
타자는 서두를 필요가 없겠어요.
볼넷 타자 걸어나갑니다.
볼넷이야. 좋았어.
네, 잘 골라냈어요.
자, 초구입니다.
과감하게 초구부터 노리는 것도 괜찮아요.
멀리 날아가는 타구 너머로 빨려 들어갑니다.
와, 이게 잡혀?
아웃! 3아웃. 드디어 홈팀 정규 이닝 마지막 공격을 준비합니다.
잡히는 이거 가능한가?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와우. 헉! 안 돼. 헉! 왠지 위험한 느낌이 들어요. 그치, 투아웃. 볼넷. 응? 아, 그치!
3아웃.
자, 저희 팀이 이겼습니다!
플레이점을 살리지 못하고 결국 타구만.
그거 끝나면 이렇게 카드 추가하면 김상현, 여인이 가능, 이영균, 아, 아깝다.
팬들도 많이 아쉬워하네요.
김상훈이랑 이렇게 얻었습니다. 네. 자, 이제 김상현을 조합하러 가볼까요? 이렇게 조합도 있네요.
우선은 원래 하고 싶었던 걸 해야죠. 김상현 영이 이렇게 뜨면서 김상현이 조합됩니다. 그래서 스트레이트 한번 까보겠습니다. 조인성! 쓰레기. 조인성 옛날에 KT였나요? 저는 그때 못 봐가지고 야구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았어요. 야구를 하게 되면서 야구를 좋아하게 된 겁니다, 저는. 쓰레기. 쓰레기들은 다 이렇게 조합해줘야 돼요. 네. 자, 이렇게 하면 전대영 이렇게 나옵니다. 자, 마지막으로 조합 요거 많이 하고 끝내겠습니다. 이용구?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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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였어요. 자, 다시 트레이드. 마지막으로 제가 아끼던 돈을 써가지고 구입한 다음에 마지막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걸로 이렇게 얘들로 그래서 완전 트레이드를 쓰면 좋은 게 나온다는 전설. SS 등급. 과연 소리는 성공할 수 있을지? 아! 두근두근. 떴다! 몇 등급이야? 몇 등급이야? S등급! 떴다! 자, S등급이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까지 서준TV AVB였고요. 그럼 저는 이만 안녕히 계세요. 안녕!